유마! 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늘 검은 사막을 하다 보면 나오는 말 중 하나 있죠? 시즌 졸업을 해버리니까 할 게 없어요. 제가 할 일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번 동영상은 시즌을 졸업하고서 길을 잃은 모험가들을 위한 동영상입니다. 시즌을 졸업한 후에 할 일을 찾아본다면 모든 게 할 일입니다. 동 우두머리 확정 강화, 유 검별 무기 획득, 모험일지 완성, 무한물약 완성, 동 액세서리 확정 강화 등이 있습니다. 저번에는 동 우두머리 확정 강화를 다뤘잖아요. 오늘 주제는 유 검별 무기 획득에 대해서입니다. 해당 동영상을 통해서 유 검별 무기가 무엇인지, 유 검별 무기를 쓰는 이유가 무엇인지, 유 검별 무기를 어떻게 얻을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 주관이 들어가 있다는 점 유의하면서 봐주면 좋겠습니다. 첫 시즌 캐릭터를 만들고 진행할 때 시청자분이 말했습니다. 시즌이 끝나기 전에 유 검별 무기 하나는 장만해야죠. 그러고 가격을 봤는데 경악하고 말았습니다. 당장 모든 걸 처분해야 구할 수 있었던 팔 세대 자가용이 이, 삼억쯤이었고 팔 세대 준마만 해도 그 돈이 서너 배인 육, 팔억쯤이었습니다. 유 검별 무기는 까마득하게 벌어서 적어도 백오십억을 넘었습니다. 제게는 천만 은화만 해도 엄청난 거금이었을 때라서 뉴비를 놀리는 장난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저는 또 말 잘 듣는 모범생은 아니라서 이리저리 놀다가 제 두 번째 시즌일 때 유검별 무기를 구했습니다. 검은 사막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은 각각 다르겠지만 여러분들도 언젠가 유검별 무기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현재 검은 사막에서 무기의 종류를 보면 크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주무기, 각성무기, 보조무기입니다. 주무기와 각성무기는 비슷한 역할인 대신 캐릭터가 전승인지 각성인지에 따라 영향력이 달라집니다. 주무기는 전승에게 영향이 크고 각성무기는 각성에게 영향이 큽니다. 보조무기는 전승이나 각성이나 똑같이 영향을 주고 공격력과 방어력을 제공합니다. 대신 그 수치는 낮은 편입니다. 유검별 무기는 검별 무기를 일 강에서 십오 강까지 올리고 그 이후로 장광고를 넘어 유단계까지 올린 것을 말합니다. 이때 유단계의 검별 무기는 카프라스 돌파를 하지 않은 동우두머리 무기보다 강력합니다. 몬스터 추가 공격력까지 있어서 사냥할 때 더더욱 강력합니다. 대신 카프로스 돌파를 통한 점진적인 성장이 어렵다는 특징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목표로 할 검별 무기는 검별 보조 무기를 제외한 검은별 주무기와 각성무기입니다. 유검별 무기의 특징이라면 사냥에 대한 특화, 카프라스 돌파의 불가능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카프라스 돌파가 불가능하다는 점이 유검별 무기의 가장 큰 장점이 됐습니다. 카프라스를 바르지 않은 동우두머리 무기보다 더 강력하다고 했었죠. 카프라스를 바른 동우두머리와 비교하자면 대략 여기 위치합니다. 뉴비 입장에선 이게 무슨 장점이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 고인물 입장에선 엄청난 이득입니다. 이 황금알은 쓸 곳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검은 사막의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공격력이 올라가면 잡템 수가 늘지만 방어력이 올라가면 사냥터가 바뀐다.
공격력이 올라가면 잡템 수가 늘지만 방어력이 올라가면 사냥터가 바뀐다.
이때 방어력을 올리는 주된 방법은 카프라스 돌파입니다. 동 빨간 코의 갑옷을 죽은 신의 갑옷으로 만들기 위해 카프라스 돌파 십 단으로 한다면 무려 카프라스 돌 칠천이백이십사 개를 필요로 합니다. 거기다 다른 동 우두머리 방어구도 가성비의 최강 사 단계까지는 돌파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늘 카프라스 돌에 허덕일 수밖에 없고 무기까지 바를 여유는 더더욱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유검별 무기는 빛과 소금이 되었습니다. 피피피는 동 우두머리보단 아래고 동 검별 무기로 강화하기 어렵다는 단점도 있지만 당장 급한 불은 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유검별 무기를 쓰는 이유는 또 따로 있습니다. 이 자태가 보이십니까? 전설에 따르면 동단계의 검별 무기는 더 밝게 빛난다고 합니다. 이래도 참는다고? 유검별 무기를 구할 수 있는 방법으로 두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거래소를 통해 구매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직접 강화로 유검별까지 올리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두 방법 모두 사용했습니다. 백오십억을 모아야 한다는 생각에 정신조차 아찔해졌지만 스펙이 좋지 않은 뉴비에게 유일한 희망은 놀랍게도 대륙 구석에 사막이 있습니다. 미래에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지만 현재 사냥터로선 티티움과 유황, 필라쿠만한 꿀통이 없습니다. 저는 여기서 온종일 박혀서 적재적소 고와 검마수도 팔아 유검별을 소환할 은화를 모았습니다. 짠! 여기서 한 도시전설이 있습니다. 검별 무기를 구매할 때 최저가에 예약 구매를 해두고 버티는 겁니다. 사 달러, 사 달러 외치다 보면 검은 사막의 요정이 나타나 판매해준다고 합니다. 저는 백오십억을 또 모을 자신이 없어 다른 한 짝은 강화로 도전했습니다. 검별 무기를 얻기 위해선 검별 퀘스트부터 완료해야 합니다. 수주 조건은 오십육 레벨 이상 캐릭터와 전설의 대장장이 의뢰 완료입니다. 그렇지만 검별 의뢰를 진행하기 위해선 적지 않은 금액을 필요로 합니다. 균열의 잔재를 구매하고 강화가 되지 않은 우두머리 무기 세 개를 구매합니다. 고구마를 주고 우두머리 무기를 가열하고 잡으라는 몬스터를 잡으면 딱! 검은별 무기가 생깁니다. 영 강에서 십오 강까지는 응축된 마력의 블랙스톤 무기를 투입합니다. 구매해도 좋고 만들어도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 스택은 십 강부터 넣었고 십 스택에서 삼십 스택을 블랙스톤으로 넣었습니다. 십삼 강부터 사십 스택에서 육십 스택을 넣었습니다. 본인의 상황에 따라 취향껏 넣어주세요. 아직 진정한 전쟁은 열리지도 않았습니다. 장단계부터 필요한 강화 재료는 무결한 마력의 블랙스톤입니다. 뾰족한 결정 조각 한 개, 단단한 흑결정 조각 한 개, 순수한 마력 덩어리 한 개를 함께 가열하여 제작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열 개씩 만들고 싶다면 각각의 재료를 열 개씩 든 상태에서 블랙스톤 가루 한 개만 추가하고 가열합니다. 저 같은 경우엔 장에서 광으로 갈 때 삼십에서 사십 스택, 광에서 고로 갈 때 육십에서 팔십 스택, 고에서 유로 갈 때 백오십 스택으로 들어갔습니다. 다만 이 도전은 다른 강화를 하지 않았고 강화 재료를 충분히 모았다는 가정하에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강화는 확률이다 보니 기적처럼 붙는 경우가 있다면 개같이 멸망하는 역기적도 존재한다는 사실 꼭 유념해야 합니다.
검은 사막엔 답이라는 게 없는 듯합니다. 들어보면 유검별 무기를 정가하는 경우도 강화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또 무기 하나만 유검별 무기거나 이조차 포기하고 동 우두머리 무기들로 진행하는 분들도 보았습니다. 저는 쌍검별을 하되 하나는 정가로 하나는 강화로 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만약 강화가 개같이 멸망한다면 그 스택이라도 가져가겠다는 심정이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걸어간 길이며 또한 여러분들이 걸어가는 길이 바로 여러분들만의 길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길을 갔나요? 어떠한 길을 갈 것인가요?